밀지 마요. 하나만 밟으세요. 하나만.
이쪽 한번. 김지현. 이쪽 한번 봐주시고 손 한번 하트.
여기도 하트.
들어갈게요.
보나야.
지연아! 지연아! 지연아!
뭐 친구야 막.
벌써 어떻게 왔지? 엘리베이터. 아, 우리가
계단.
언니.
나 저쪽.
아직 생각도 못했고.
주소지가 강남구는 그쪽, 타 지역은 이쪽. 주소지가 강남구는 그쪽. 주소지가 강남구 아닌 데는 이쪽. 기타 지역은 이쪽.
나만 강남구야.
이거 집어가지고 주세요. 중랑구 소송이시죠?
2층 엘리베이터.
네. 딱 붙여가지고 나오는 거예요. 금지 받아가세요. 신분증 있어요? 김지연이세요?
세 번째. 네.
처음으로 네.
그리고 다시
네.
네, 지금 넣으시면 돼요.
회장.
감사합니다.
둘, 셋, 우주라인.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
네, 투표하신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이렇게 또 저희가 거의 처음 이제 투표를 성인이 돼서 이제 막 투표를 한 친구들도 있고 처음 이렇게 투표를 하게 되었는데 뭔가 되게 떨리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뭔가 저희가 막 더 설레기도 하고 정말 모두들 다 되게 공정한 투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대선이니까 응원 메시지 하나 갈게요.
모두들 꼭 투표, 바쁘더라도 꼭 투표하셨으면 좋겠고요. 대한민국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